문제인 건데요. 거기 공통공배는 자충이라고 첫 번째 나와 있습니다. 바깥수부터 줄인다. 이 형태의 이제 실전이, 실전에 이런 형태 나왔을 때 여기 두는 분은 없을 겁니다. 여기 두는 즉시 단수당하죠? 잡히는 거죠. 안쪽 공배, 흑도 여기가 수가 되고 백도 수가 되는 이 공통 공배는 두면은 자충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모양이 아주 단순해서 여기는 안 두죠. 근데 모양이 좀 복잡하게 얽혀 있으면 가령 큰 돌들이, 대마들이 수상전을 할 때는 뭐 뒤로도 메우고 안으로도 <laughs> 메우고 그날 기분 따라 막 메우게 되죠. 근데 이 안쪽 공배는 자충이 되는 겁니다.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입니다. 바깥부터 줄여서 빅이 되죠. 바깥 줄였을 때 흑도 이런, 아니 백도요. 백도 이런 데 두는 게 <laughs> 얘기가 안 되죠. 자충입니다. 모양이 단순하니까 이제 금방 이해하시는데 좀 모양이 복잡한 수상전에서는 항상 바깥쪽부터 메워야 된다. 이 원칙을 이제 기억하시면 편하게 수를 정확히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. 첫 번째 원칙이요. 이 공통공배를 두면 자충이 된다. 두 번째, 유가무가는 불상전이다. 싸움이 안 된다는 뜻이죠. 불상전이요. 여기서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역시 안쪽으로 두면요, 이렇게 들어가서 잡혀버렸습니다. 두 수죠. 여기는 세 수고요. 역시 공통공배를 두면 안 되는데요. 이 경우 이제 이렇게 두면 그냥 이렇게 붙여서 잡을 수는 없습니다. 비익이 되죠. 여기 두면 이렇게 이어서요. 빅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. 우선 이제 수상전 할 때 이제 내가 몇 수고 상대편이 몇 수인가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한번 쉬어보면요. 흑은 하나, 둘, 세 수고요. 백은요, 하나, 둘, 셋, 네 수입니다. 그러니까 이 수 액면가로는 흑이 좀 불리하다는 걸 알 수 있죠. 한 수 부족한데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그거는 집을 만드는 겁니다. 이 집을 만드는 경우에 집이 있는 쪽은 유가, 집이 있고요. 집이 없는 쪽은 무가입니다. 그래서 유가, 무가는 불상전, 집이 없는 쪽이 싸움이 안 된다. 이제 이런 바둑격언이 생겼는데요. 직접 줄여보면 알게 됩니다. 수를 이렇게 줄일 때 이렇게 두면 다음에 들어가면 때려버리죠. 잡혀 있습니다. 이수로 잡히는 겁니다. 그 이쪽 원칙을 보시면 이 공통되는 공배는 두면 안 된다고 했죠. 집이 있어서요. 백이 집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잡으려면 할 수 없이 공통되는 이 자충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유가무가는 집이 없는 쪽이 싸움이 안 되는 거죠. 공통공배를 계속 메워야 되는데 잡으려면 여기 둬야 되는데 결국 먼저 때리게 되죠. 그런 원칙으로 유가무가는 불상전이다. 제가 이전에 방송에서 유가무가는 불쌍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다음에 방송에 강의하시는 우리 후배들이 다 따라서 합니다. 유가무가는 불쌍하다. 네, 그런 <laughs> 경우가 있었는데 집이 있고 없는 쪽은 없는 쪽이 공통공배를 메워야 되니까 싸움에서 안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다음에 이 세 번째 경우가 이제 중요한데요. 유가무가까지는 이해가 금방 되십니다. 근데 이 세 번째 경우는요, 대궁소궁도 불상전이다. 이 대궁소궁이라는 얘기가 좀 낯선데요. 흑은 석점을 잡고 있고요. 백은 두 점을 잡고 있습니다. 궁이라는 것은 집 모양의 크기를 얘기하는 건데요. 대궁은 집 모양이 큰 거, 소궁은 집 모양이 작은 건데 여기는 석점을 잡고 있어서 이 두 점 잡은 백보다는 궁도가 넓은 거죠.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이 유가무가 경우처럼 집이 작은 쪽이 수상전이 안 된다 이겁니다. 실제 한번 여기 살펴보도록 하죠. 백이 여기 못 둡니다. 자충이죠. 역시 공통공배인데요. 백이 여기를 두면 때려버리니까 못 둡니다. 흑은 둘 수 있습니까? 흑도 못 둡니다. 때려버리죠. 그러면 비길까요? 비기 아닙니다. 백은 이쪽을 절대 못 두는데 흑은 여기를 때리는 순간에 수가 늘어서요. 이 석점을 때리면 이쪽에 수가 늘어서 치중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수를 늘려놓고 들어가면 바로 잡을 수가 있죠. 그러니까 흑은 요 석점을 때리는 순간에 수가 늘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에서는 못 들어가지만 때리고 치중할 때 들어가면 바로 백이 잡힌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요 경우가 이제 가장 기본인데요. 경우에 따라서 이쪽이 세 개고요. 이쪽이 네 개가 되면 그 경우도 궁도가 적은 쪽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수상전의 기본 원칙이 요 공통공배는 자충이다. 네, 유가무가는 집이 없는 쪽이 싸움에서 진다. 이게 이제 기본인데, 요 세 번째 거는 좀 <laughs> 처음 듣는 분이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대궁소궁도 불상전이 된다. 지금 나눠드린 과제물 보시면 하변 쪽에 있습니다. 옆으로 돌려서 만들었죠. 조삼모사 생각이 나는데요. 왜 이쪽에 안 만들고 이쪽에 만드냐? 만들기가 좀 불편하다. 네, 그랬거든요. 근데 제가 어, 쾌이 승낙을 했습니다. 조삼모사라는 말이 뭡니까? 네? 원숭이한테 이제 조련사가 이제 과일을 주는데 아침에 세 개 주고 저녁에 네 개 줬습니다. 그런데 원숭이들이 불평을 했어요. 아침에 네 개 주고 저녁에 세 개를 달라. 조련사가 쾌이 승낙을 했습니다. 결과가 똑같거든요. <laughs> 결과 똑같으니까. 그래서 이제 원하는 대로 해도 했는데 굉장히 만족했다는 거죠. 결과가 같으면 뭐 상관없습니다. 하변에 만들지 좌변에 만들지. 조삼모사 얘기하니까 자꾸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요. 새해 보시겠습니다. 거기 그 모양이 있는데 여기 자료 여기 있어요. 네, 여기 밑에 이경서 선생님도 들으시죠. 이경서 선생님이 배달 담당이신데요. 이게 자료가 여기 있는데 여기 떨어지니까 자신의 걸 드렸습니다. <laughs> 희생정신. 굉장히 제가 높이 평가합니다. 네, 잔소리 그만하고 <laughs> 이 본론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거기 보시면 이 궁도가 나와 있는데요. 궁도가 몇 수냐 하는 게 거기 나와 있습니다. 이것도 제가 만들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드리겠습니다. 이 궁도라는 거는 갖고 있는 집의 크기인데요. 이렇게 석점을 잡은 건 삼궁이고요. 넉점을 잡은 건 사궁, 이렇게 다섯 점을 잡은 건 오궁입니다. 궁도가 넓을수록 수가 많은 겁니다. 일단 이 삼궁 제일 많이 등장을 하죠. 세수입니다. 세수요. 요 백이 어떻게 됩니까? 백도 세수죠? 흑도 세수고 백도 세수가 되는 겁니다. 상식적으로 먼저 두는 쪽이 수상전에 이기겠죠? 백이 먼저 둬봅니다. 단수 치면 이제 때리는데요.